어, 목사를 위한 성경공부, 자, 십육 절로 왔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이 기도한다는 것이 나중에 뭐가 되냐면 리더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공동체를 리더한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리더자입니다. 아, 이걸 나중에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자, 어, 기도한다는 것이 왜 리더일까요? 여러분 이 기도는 뭡니까? 중보의 기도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십구 절까지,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바울의 기도를 들을 텐데, 그 기도 안에는 뭐가 없죠? 바울의 욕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욕심이 없다는 것은 뭐냐면 남을 위한 기도도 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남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안에는 항상 중보기도가 있을 수밖에 없고, 중보기도를 한다는 것은 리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이제 우리가 질문을 하나 던져봐야 되는데 목사님들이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 목사님들은 이미 리더가 된 사람들입니다. 리더가 됐다는 건 뭐죠? 공동체를 위한 뜨거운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목사님들 안에 공동체를 향한 뜨거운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리더가 아닙니다. 빨리 리더가 되셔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에 대한 눈물이 있고 사랑이 있고 그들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커피라도 한 잔 사고 하는 그런 것이 나에게 들어와 있다면 그것은 리더입니다. 자, 그러면 이 기도가 왜 그러면 리더의 모습이 되는가? 리더의 모습이라는 것은 남을 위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교회에서 어, 어떤 사람들이 많은지 한번 보십시오. 자기를 위한 기도, 우리 아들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딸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남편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아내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내 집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제가 이번에 어떤 뭐 승진이 있는데 승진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것을 많이 기도하는 사람과, 아니면 우리 공동체에 대한, 우리 공동체가 사랑이 많게 해주십시오. 우리 공동체 안에 정말 하나님의 증거들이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우리 공동체 안에 정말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는, 중보기도를 하는 사람과 이 교회 공동체를 대하는 뭐죠? 자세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분이 많이 기도한다고 해서 리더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걸 잘 관찰해 보십시오. 그래서 설교에서는 어떻게 이걸 녹일 수 있겠습니까? 자, 어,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중보기도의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 중보기도의 모습들을 어떻게 해요? 조명을 하고 예를 들면서 그들이 기도했을 때 어떤 공동체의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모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말을 할 수 있겠죠.
어, 광야에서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진노하시고자 했습니다. 그 민족을 버리고자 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기도했느냐는 것입니다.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죠? 네, 그 사람들을 끝까지 끌고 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정말 실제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하나님의 목적을 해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습니까? 예, 바울 같은 경우에 그 민족에 대한 기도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늘 특별히 에베소에 대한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제 조금 있으면 어, 십칠 절에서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그 중보기도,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이 리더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 사람들은 리더가 되기를 바랄까요? 안 그러면 그냥 조용히 있는 걸 바랄까요? 우리 쉽게 생각을 해보면 그냥 교회에서 조용히 있고 교회에서 뭐 예배만 참석하고 그냥 나가는 게 더 사람들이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만들었죠? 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너희는 다스리라, 다스리라, 충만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아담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뭐죠? 온 인류에게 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작으면 작을수록, 그러니까 리더가 안 되면 안 될수록 더 마음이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큰 자가 되어야 됩니다. 뭐 집사님은 그냥 서리 집사니까 이거 모르셔도 됩니다. 그러면 안 서운할 것 같죠. 왜냐하면 책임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리더는 책임을 가지고 있으니까 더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배제가 되면 실제로 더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라가야 돼요. 자라가고 아니면 성숙해 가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이 사람 안에 심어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작은 자로 남아있는 게 좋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르친다? 기도할 때는 큰 기도를 하고 중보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설교 시간에 어떻게 하면 이 어, 잘할 수 있는 중보의 기도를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늘 가르치시면 그 설교가 굉장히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십육 절에서 마지막으로 볼 것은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그치지 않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계속한다는 말이죠. 감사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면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 누가 모여 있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자들. 그러니까 아직 죄된 거룩한 성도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교회 내에는 안타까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감사를 그치지 않죠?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구원했는지 그 구원의 감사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목사님들은 어떻습니까? 교인들 보실 때 늘 좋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정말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눈에 필터링이 필요하다면, 필터가 필요한 거예요. 한번 거치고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뭘 바라봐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리고 그 보혈이 이 사람들을 잉태해서 거룩한 성도로 나타나게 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에게도 뭐 성도 간에 마음이 상할 수 있다. 그러나 어떻게 해요? 감사를 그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뭡니까? 두 가지죠. 첫 번째는 나를 사랑하신, 그 십자가에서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뭡니까? 예, 저 사람도 나와 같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못 박혀서 그들을 거룩한 성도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감사가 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어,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좀 더 알겠지만 감사는 어떤 것인가? 감사는 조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이런 조건인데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 그래도 저 사람보다는 내가 낫지, 그게 감사가 아닙니다. 감사는, 정말 성숙한 감사는 누구를 바라본다? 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신, 이 공동체를 사랑하신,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뭡니까? 감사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공동체를 감사했고 그 감사가 그치지 않은 것입니다. 다음에 십칠 절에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꼭 묵상하시고 공부하시고 들어오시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헬라어에 대한 연구가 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한번 공부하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